그는 감정있다이 말에 고 사람의 감독에 듣고 넘은 어으려 어드, 하면 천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므로다 그런 분로 감독은 충만할 것이 없으며 아내이 남편이 되며 대어 절제하며 어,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굿하지 아니하며 오직 관용하여 다투지 아니하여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어, 자녀들로 모든 공손함으로 복종하게 하는 자라야 할지며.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리요. 어, 새로이 새로 입구한 자도 말지니 교만하여져서 어, 마귀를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또한 어, 외인에게서도 선한 집으로 얻은 자라야 할지니 어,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하라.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이구위언을 하지 아니하고 술에 인박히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깨끗한 양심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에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어, 어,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집분을 어, 어, 맡게 할 것이요 맡게 할 것이요 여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며. 어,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집사들은 아내의 남편이 되어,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녀와 자기 집을 잘, 잘 다스리는, 어, 잘 다스리는 자일지니, 어, 집사의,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어, 믿음의 큰, 믿음의 큰, 어, 큰 담력을 얻느니라. 내가 속히 내가 가기를 바라나 이것을 내게 쓰는 것은 만일 내가 지체하면 더러 알는 하나님이 어, 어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 알게 알게 하기 위함이니 이 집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여 어 진리 진리의 어 진리의 기둥 기둥과 이라 그도다 경건의 비밀이여 그렇지 않다는 이 업도다. 그는 육신으로 나타난 받으시고 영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으시고 천사들에게 보이시고 어 만국에서 어 국에서 전파되시고 만국 세상 세상에서 맡은 받으시고 어 영광 가운데서 영광 가운데서 올려지셨느니라 아멘.